아이씨. 아니 뭐 이렇게 되는 게 없냐 나는 맨날. 야, 돈 벌써 다 썼어? 아니 뭐 했다고 다 쓴 거야? 아니 무슨 삼십삼만 원이 삼천삼백 원처럼 없어지냐? 내 인생 마지막 도전할게 형들아. 먹기 전에 내 인생 마지막 도전할게.
용느야, 난 너 때리는 게 좋더라.
아니 형님 어떻게 된 거예요? 우리 편으로 오신다면서요? 늦지 않았어요. 빨리 귀화하세요 형님. 귀화하세요 빨리. 늦지 않았습니다.
응, 열심히 맞아 키키키으. 미안하다, 벗지 마라.
아니 오빠 이래도 때릴 거예요? 나 여잔데? 아니 오빠 여자 때리는 남자였어요? 오빠 씨, 여자 때리는 남자야? 그거 아니잖아 오빠. 오빠! 오빠! 오케이 얘들아. 야 이건 기회야. 야 적혈에서 삼천 개 나왔다. 이 말은 뭐냐, 만 이천 다이아 충전해서 마지막으로 내가 볼 때 연금 때리고 여기에서 빨간색 나온다? 뒤지는 거야 형들은. 어 니들은 뒤졌어 이제. 끝까지 간다 내 인생. 아 진짜 연금 찐막이야. 다시 나네. 아니 겨울이 오빠, 오빠 왜 풍 잠갔어? 오빠, 오빠 라인에 있는 역캠들이나 나랑 도친 개친 아니야? 걔네한테는 힘을 줬으니까 오빠 나한테. 아 오빠,
만개 됐으니 술이나 먹어라 용느야.
아 오빠 씨, 앉아 앉아 앉아. 서비스 들어갈게. 어. 오빠, 오빠 들어와 들어와.
등각을 보여주라.
오빠 잘 뿌렸어. 오빠 들어와 일로와 오빠. 내가 이렇게 이렇게 힘들게 캐리 키운다 얘들아. 어? 내가 이렇게 힘들게 캐리 키워. 아니 근데 형님 진짜 겨울 형님, 아니 겨울이 오빠, 아니 씨부랄 거 우리 편 하기로 했잖아 원래. 아 우리 편으로 돌아오면 안 돼? 아니 오빠 그런 새끼 아니잖아. 아 진짜. 아니 오빠 좀 돌아오면 안 돼? 제가 새끼라 그랬어요? 아니 오빠 그런 새끼 아니잖아. 아, 미친년 미친년. 예. 오빠 미안해. 버릇이었어. 어. 오빠, 오빠 정신 차렸어 나. 어. 오빠! 오빠 돌아오면 안 돼? 쟤네 너무 세. 옷 써보러 온다고? 오빠 열로 온다고? 오빠 우리 팀으로 와 그러면. 오빠 저기 가면 어느 순간 손에 소주잔이 아니라 카드 잡혀있다니까. 한순간이야. 만나가지고 친해지면 바로 카드 잡혀. 어? 오빠 정신 차려. 인생 좆되는 거 한순간이니까.
아, 아, 형들아, 이게 확실히. 우와, 좋은 거 나왔어. 케이드. 나이스. 왜? 어, 육박을 나랬는데. 아, 이거 왜 자꾸 초록색만 뜨냐. 아니, 승률이 나쁘진 않은데. 와, 삼초록. 델롬 대리다. 어, 델롬 대리야. 촤! 역시나. 아이씨. 아니, 뭐 이렇게 되는 게 없냐, 나는 맨날. 야, 돈 벌써 다 썼어? 아니, 뭐 했다고 다 쓴 거야? 아니, 무슨 삼십삼만 원이 삼천삼백 원처럼 없어지냐? 다 넣어. 아, 진짜 활골무나 반지나. 저, 저기, 겨울이 오빠, 오늘 나 술 먹긴 해야 되지? 갑자기 받고 나니까 쌩 까고 싶네. 어. 아, 그냥 오늘 독하게 한 잔 먹고 그냥 자자.
피씨비.
먹을, 아, 티씨까지! 아이고, 한 시간 반 연장했네, 우리 오빠. 어. 아, 혈탈했습니까? <laughs> 오늘 이거 뭐 어떻게 뭐, 어? 여기에서 뭐 어떻게 도원결이 맺나? 이렇게 하면 안 보이거든? 앞이? 뭐 떴는지? 뭐 떴어요? <laughs> 아, 씨. 연금 다시 안 해! 씨, 이제. 형들아, 오늘은 연금 여기까지만 하자. 어, 이제 연금도 그만해야겠다. 연병할 거. 씨부라, 연금 언제까지 할 거야, 이거.
헛짓 좀 그만해라 키키키키으.
아, 우리 쭈쭈바 형님 또 칠백칠십칠 개 주시니까 마지막 헛짓 한 번만 하고 싶네. 아, 진짜 찐마. 아, 진짜 형님 연금 마지막 한 바퀴만 돌려볼 거야. 사천 다이아 충전해서. 쭈쭈바 형님, 뭐 느낌 오는 거 있어요, 형님? 진짜 인생 찐막, 뭐 진짜 한 번만 빨간색 나올 것 같긴 한. 형님 진짜 찐막 한 번만 해볼게요. 예.
꿀리는 대로 해라.
아, 씨발, 쌌다. 느낌 왔다. 내 인생 마지막 도전할게, 형들아. 먹기 전에 내 인생 마지막 도전할게. 형님들 김밥, 김밥 원하시는 누나, 누님들 있으면 연락주세요. 예, 삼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몸 팝니다. 예. 자, 김밥, 김밥 원하시는 누님들 있으면 연락주세요. 칠칠칠칠칠. 과연 도전하는 자가 가져갈 것인가? 이렇게 해도 영 점 영이 똑같아요. 달라질 거 없습니다. 오늘의 운세입니다. 기운 만땅. 새로운 사건이 일어나는데 당신에게 유리한 사건입니다. 바쁘게 돌아가는 하루지만 결과가 좋으니 결국 다 좋은 것입니다. 마음이 가벼워지고 미소가 살아나는 날입니다. 오케이, 모든 게 하나야. 어. 이미 난 빨갛다. 갑니다. 쓰리, 투, 원, 고! 그래, 거 삼 룬이라도 한번 떠보자 한번. 이쯤 했으면 룬도 한번 뜰 때 됐다. 이씨. 삼 룬 한번 줘라 시원하게. 일은 편안하게 갑니다. 일은 편안하게 갑니다.